천안 광덕면의 일부 마을회관이나 경로당들에 각각 설치된 국기게양대가 허술하게 관리되고 있는 것이 천안티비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현장에 가보니 태극기가 훼손돼 있는 곳도 있었고 아예 걸려있지 않은 곳도 발견됐습니다. 관계당국의 세심한 관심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이현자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안의 명소 광덕산이 자리하고 있고 청정지역으로도 알려진 광덕면의 일부 마을회관과 경로당에 설치된 국기게양대가 허술한 관리 속에 있다는 지적입니다. 천안티비가 광덕면의 마을회관 한 곳, 경로당 두 곳을 특정해 취재한 결과 게양대에 걸린 태극기가 훼손됐거나 게양대 설치 위치가 잘못돼 깃발이 잘 보이지 않았고 심지어 태극기가 없는 곳도 발견됐습니다. 이들 세 곳 모두 광덕산으로 가는 도로변에 자리하고 있어 인근을 지나는 시민들이나 관광객들의 눈에 자주 띄는 곳이어서 관리에 대한 아쉬움은 더했습니다. 천안티비 취재 결과 이들 게양대들은 광덕면 행정복지센터가 아닌 각 마을에서 관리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취재가 시작되자 해당 마을들은 개선에 대한 의지를 피력했고 곧 개선이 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보통 장마철 중에 한 번씩 훼손되면 교체를 하는데 우리가 요번에 봄에 교체를 했어요. 장마철에 그게 바람에 약간 훼손돼 있었는데 일 년에 한 번 내지 두 번씩 그 국기봉이 세 개 있어요. 훼손되거나 뭐 하면은 이제 우리가 구입할 수 있는 건 있고 또 면에서 제공해 주는 것도 있고 근데 면에서 지금 새로 갖다가 걸었는데 태극기.
천안티비 이현자입니다.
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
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